마예브.
누구도 제 분노를 피할 순 없습니다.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투기장은 근데 좀 취향을 많이 타서.
야생이 뭔가요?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물어봅니다.
아, 정규하고 야생이라고 이제 컨텐츠가 하스스톤은 갈려졌는데요. 정규는 최근 나온 확장팩 포함 오리지널 카드로만 이루어진 덱만 짤 수 있고, 야생은 모든 시즌의 카드들을 전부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정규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하스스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워낙 카드풀이 좀 넓어져서 현질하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최근 확장팩만 사고 오리지널 카드 포함, 그래서 경기를 즐기라고. 근데 문제점은 뭐냐? 또 밀린다는 얘기죠. 새로운 확장팩이 나오면 그 전에 있는 확장팩들은 다시 야생으로 밀려요. 그래서 결국에 정규에 있는 카드들도 언젠가는 야생에 다 오게 되거든요. 그럼 이쯤에서 생각을 하시겠죠? 그럼 이 게임 왜 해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실 텐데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냥 투표하면서 하라는 소리군요.
전술적 착오입니다.
아, 파깅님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피토하면서 하라는 소리는 아닌데 어쨌든 이 게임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대리만족을 얻으려고 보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파깅님도 저한테 이렇게 10,000원을 투자하셨잖아요. 그럼 파깅님이 투자한 10,000원이 어디로 가냐? 그대로 가거든요. 그대로 카드로 돌아가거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대리만족을 시켜드릴게요.
그렇게 능력이라더니 저분은 옥냥님 방송에서 상대로 자주 만나시네요.
아, 그래요? 닉네임을 못 정해? 그런가? 나 왜 처음 보는 거 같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기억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가?
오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렇죠. 광야.
장난칠 시간이 없다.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강철의 연금술사라는 애니메이션 알죠? 그게 광기의 연금술사였다면 애니메이션 제목이 그토록 인기가 좀 없지 않았을까? 애니메이션 제목이 강철의 연금술사가 뭔가 더 간지나잖아요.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그지? 이름도 잘 지어야 돼, 이게 확실히.
어디 보자.
모두 없애라.
네. 그니까 언뜻 보면 어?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전술적 착오입니다.
왜 냈지? 숨기려고 했다가 지금 모르고 카드 <laughs> 실수한 것 같은데 지금. 그죠? 개짓거리 하다 실패한 것 같은데. 가랏! 이뎀! 300. 카드 털어야지. 하, 진짜. 지독해. 설계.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남자는 때때로 눈물을 머금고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바로 지금이 그런 순간 아닐까요?
종말이 다가온다.
어? 오잉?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꽃을 정해서 돌아왔습니다.
일단 치료를 하시겠다. 아니, 남자는 제가 뭐랬죠? 눈물을 머금고 때때로
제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
지금이 그런 순간 아닐까요? 해야 돼요, 근데. 해야 돼요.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어? 섀도우 복싱 하는 거 아니냐고요? 방금 눈물 안 먹었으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앞에 이 썩은 위행 누더기 골렘은 나오지도 못하고 세상에 뱃속에서 터져버렸다고요. 그런 안일한 판단 갖다가 제가 눈물을 머금었기에 이 아이를 제 손으로 걷어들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세상에 빛을 보게 할 수 있었죠. 이렇게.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재촉하지 꽃을 정해서 돌아왔습니다.
개짓거리. 혼줄 다 썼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제 생각인데 여기서 파멸의 예언자 나올 것 같거든요?
생각해보자.
아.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카드가 너무 많아요.
어우 씨. Disgusting.
빛의 세례를 받아라. 살아라, 벌레 같은 놈.
꽃을 정해서 돌아왔습니다.
체력 회복을 계속 하시네? 나갈 게 없다는 거지? 스본고.
죽어라, 벌레 같은 놈.
자, 뭐라 그랬죠? 진짜.
놀랍군요.
그러니까 뭔가 저는 있어요, 확실히. 몇 분 전에 예언한 게 그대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름 돋는다니까 가끔. 나중에 정말 어려워지면은 로또 가게 앞에 가서 무의식적으로 숫자 그냥 한번 불러보려고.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살아라, 벌레 같은 놈.
얘네들은 그리고 다 사라져야 될 친구들이에요 지금. 이거는 오주룩의 공격력과 생명력을 바꿀 재료입니다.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어둠의 푸름이 들린다.
일찍이야.
그 하수인은 다음 턴에 준비될 겁니다.
7장. 파이로스가 참 든든해지네 갑자기. 파이로스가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어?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 있어.
어? 이게 무슨 냄새지? 똥냄새. 이거 옛날에 했던 똥냄새 나는데 이거? 이거 무슨 냄새지 이거?
내 몸에 부딪히고 부서져.
놀랍군요.
거짓말하지 마.
내 몸에 부딪히고 부서져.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마음에 들 겁니다.
아이고.
부딪히고 부서져라.
<laughs> 아, 깜짝 놀랐네.